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 연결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사이를 연결하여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게 되었는데요. 그 부르게 된 한 사건 또 우리 함께 말씀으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사 장 십일 절부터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하심이라.
아버지께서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말하는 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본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수가성이라고 하는 곳에 가셨습니다. 이 수가성은 예전 구약시대에 세겜이라고 알려져 있는 장소였고, 이곳에 야곱의 우물이라는 곳이 있었는데, 야곱이 가나안 땅에 들어오자마자 첫 번째로 정착하면서 우물을 사서 또 베크시다라고 하는 돈을 주고서 우물을 사서 땅을 산, 그야말로 아브라함이 땅을 한번 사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중에서 한 번 또 땅을 산 사람이 바로 야곱입니다. 무덤을 사고 또 이번에는 머물 곳을 샀다는 건 아주 특이한 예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중동 중에 또 여러 고고학 장소가 있는데 이 야곱의 우물이야말로 유대교, 이슬람, 그리고 기독교 모두가 진짜 야곱이 산 우물이 맞다라고 인정할 만한 그런 장소가 됩니다. 자, 이곳에 예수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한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고 때가 여섯 시쯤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섯 시라고 한다면 음, 뭐 요한복음 시간에 대한 뭐 여러 가지 설들이 있지만 그냥 제가 보고자 하는 바는 아침 일찍 출발해서 정오 정도가 되었다. 왜냐하면 해 뜰 때부터 영 시를 시작하기 때문에 정오 정도가 되어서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 길러 왔다라고 하는 것으로 보는 것이 또 합당할 것 같습니다. 그곳에 와서 이제 한 여인을 만나서 오늘 이야기하는 중에 있는 말씀을 보게 됩니다. 자, 그때 여자가 어, 이 주여 물 길을도 없고, 예수님께서는 이제 이 앞에 하신 말씀을 다 알죠. 이 내가 주는 물은 하면서 예수님이 주시는 물이 생수다라고 얘기하고 목마르지도 아니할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런데 주여 물 길을도 없고 이 우물에는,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이게 우물이라고 하는 말은 샘하고 틀립니다. 우물은 깊게 파는 거고요. 샘은 표면에서 이렇게 솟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샘은 아인, 엔이라는 말을 붙여갖고 엔게디, 엔로겔, 뭐 이 원래 엔마라 이런 식으로 샘이 되는데, 여기에서는 우물은 깊이 파야 됩니다. 제가 가본 야곱의 우물은 한 이십 미터는 되는 것 같아요. 깊이 파갖고 끝에가 잘 안 보일 정도 되고 이 두레박이 있는데 두레박이 엄청나게 깊습니다. 그, 그 물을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이 생수는 솟아나는 생수인데 이게 살아있는 샘물 이런 걸 어디서 얻겠습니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다. 어떻게 보면 우리 조상이라고 말하는 게 참 민망해요. 왜냐하면 사마리아 사람들은 혼혈하거든요. 이 이스라엘 사람과 이방인들이 섞여갖고 살았던 사람들인데, 그래도 이 사람들은 이 여인은 야곱을 자기의 조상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신앙이 그래도 여호와를 섬기는 사마리아인들이 조금 오염은 됐어도 그들을 여호와를 섬기는 신앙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 자기 조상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당신이 야곱보다 크니까, 이제 음, 그가 왜 이 말을 했는지 나중에 보면 알 수 있죠. 왜냐하면 누군가 중보자가 필요했죠. 자기에게는. 자기의 갈급함, 부족함, 이 부분들을 채울 만한 뭔가 필요했는데 야곱과 같은 선지자, 야곱과 같은 뛰어난 인물들이 무언가 해답을 주고 선명한 길을 보여주는 것들이 필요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제일 불안한 것들, 경제를 보면 알 수 있죠. 경제가 언제 가장 최악의 시간이 되느냐? 불안정할 때입니다. 예측 불가능할 때. 그때가 경제가 가장 요동을 칩니다. 이게 전쟁이 차라리 나, 나는 것과 전쟁이 나기 직전에 어려울 때와 친, 친자면은 대부분 직전이 더 힘듭니다. 우리 예수님도 가장 힘들었던 때가 어디입니까? 십자가를 질 때가 아니었어요. 십자가를 져야 되느냐 말아야 되는 겟세마네가 가장 힘들었죠. 그때가 가장 힘들 때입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도 지금 누군가 보여주면 뭘 할 텐데, 액션을 취할 텐데 지금 어찌할 줄을 모르는 이 상황에 처해 있는 한 여인을 예수님께서 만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예수께서 대답하셨을 때 이 물을 먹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물론 이것은 요한복음 사 장에도 얘기했지만 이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는 건 요한복음 칠 장에서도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사 장은 사마리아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이방 땅과 같은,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인을 이방인 취급을 했습니다. 이 이방인 외에는 내게 와서 감사하는 자가 없더냐 할 때 그 사람이 이방인이었, 사마리아인이었습니다. 그만큼 이곳에 와서 복음을 전하는데 바로 그 사람들에게 먼저, 먼저 이 나를 믿는 자가 샘물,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라고 얘기하자 여자가 그러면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을 길러 오지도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스라엘에서 샘물이 솟아나는 곳을 이곳저곳 많이 봅니다. 자주 봐요. 왜냐하면 물이 솟아나는 지금 위쪽에 있는 엔파라라고 하는 샘인데 이거는 광야에서 솟아나요. 근데 무조건 솟아나는 장소는 다 국립공원에 있습니다. 그만큼 적은 거예요. 그야말로 뭐 한 이십여 개 될까요? 그 나라 안에서 이 물이 솟아나는 거 보면 신기하고 그거를 갖다가 보자, 보존을 해갖고 국립공원을 만들고 그 주변을 갖다가 자연공원을 만들어갖고 이 특별하게 대우하는 것이 이 샘물이에요. 샘물. 아, 우리나라는 뭐 비교할 수도 없죠. 우리나라는 이곳저곳 너무 많이 나니까. 그런데 이스라엘은 광야 같은 데서 막 솟아나니까 아, 국립공원 가보면 자연 국립공원이라면 무조건 이게 있습니다. 그만큼 귀한 장소인데 요 아래 보이는 것은 이제 우물이에요. 워낙 우물을 장식을 많이 해놔서 그렇지 이 우물에 두레박을 해놓고 정말 깊은 곳에서 타니까 이런 샘물하고는 비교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예요? 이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 그리고 그 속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난다. 이 솟아나는 샘물이 될 것이다. 그리고 여자가 일단은 뭘 생각하지 않았냐면 뭐 자기의 갈급한 이걸 생각하는 게 아니라 지금 고됨을 생각한 거죠. 이런 주를 줘서 내가 물길로 오지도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걸 보면은 조금 이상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물을 길러 올 때는 자기를 위하여 하는 것보다는 집안 사람들을 위하여 주로 물을 길러 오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물을 내게 주사 하는 거 보니까 자기 혼자 먹고 사는 지금 상황인가? 왜 혼자 다 끝나려고 하는가 하는 이런 상황들도 함께 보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갑자기 뜬금없이 네 남편을 불러오라. 예수님의 그 가장 큰 능력은 진단입니다. 진단. 이 원인이 무엇인가 하는 부분들을 먼저 알아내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뭘 구하곤 하지만 사실은 왜 그것을 구하는지, 무엇이 문제인지를 모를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원인만 알아도 이제 거의 해결은 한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이 됩니다. 제 형님이 의사인데 가끔 명절에 만나면 그런 저런 얘기, 이런저런 의료, 의료 얘기를 하는데 얘기하더라고요. 의사가 현대인의 병 중에서 알아낼 수 있는 게 삼십 퍼센트도 안 된다. 현대의학이 원인을 알아낼 수 있는 게 삼십 퍼센트도 안 된다니 여러분 가서 무슨, 무슨 병인지 모르는 건 당연한 거예요. 칠십 퍼센트를 거의 모른다는 거니까요. 그만큼 원인을 모르고 아, 비슷하다는 문제 처리하는 거지 정확하게 그 이유들을 아는 것들이 많지 않다는 거예요. 인간의 몸이 그렇게 복잡하고 정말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나는 거죠. 똑같은 암세포인데 이 암세포가 어디에 붙느냐에 따라서 변이를 일으켜요. 최고 위험한 게 이제 췌장암이죠. 췌장이 췌장암인데 이게 원래 그러면 이 암세포가 밖으로 나와버리면 종기가 돼가서 그냥 끝나버리거든요. 근데 이 안에 들어가면 어떤 세포로 틀리는 거예요. 아, 저도 이 올해 한 초, 초반에 눈에, 눈이 좀 이상해갖고 가버, 갔어요. 그랬더니 혈관이 터졌대요. 그런데 혈관이 터지는 거 그냥 뭐 금방 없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눈이 빨개지잖아요. 빨개지는 게 혈관이 터지는 거예요. 근데 어디서 혈관이 터졌냐면 이 수정체 안에서 혈관이 터졌대. 뭔가 앞에 막 이렇게 이 파리 같은 게 이렇게 날파리 같은 게 날아다녀 갖고 이게 왜 그런가, 이 앞에 뭐 눈에 뭐가 묻었나 해갖고 몇 번 갔었는데 그때마다 이제 뭐 눈썹을 빼내주고 했는데 그, 그런데 요번에는 보더니 아니 눈썹이 아니라는 거예요. 한번 빼줬어요. 그런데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또 봤더니 이 수정체 안에 정밀 주사를 해도 수정체 안에 이 혈관이 탁 터져갖고 그거는 빼낼 수도 없고 어떻게 할 수도 없고 그냥 굳어버리든지 아니면 자연적으로 없어지든지.
뭐 그래서 한 세 가지 경우를 하더라고요. 더 악화되든지 그냥 굳어갖고 거기에 계속 평생 갖고 살아야 되든지 아니면 대부분이 흡수되는 수가 많다. 그래서 흡수되는 수를 갖다가 가지고서 사는 수밖에 없다라고 그냥 자연적인 치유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다행히 모르겠어요. 지금도 있어요. 지금도 있는데 한 사 개월 정도 됐죠. 지금도 있긴 한데 그래도 처음보다는 많이 없어졌어요. 근데 사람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이 부분들을. 그러니까 이게 어디에 터졌느냐, 어디에 생겼느냐 하는 것에 따라서 너무나도 탈, 달라지는 경우도, 경우의 수가 우리 몸이 팔 조 개나 되니까요. 세포가 팔 조 개나 되니까 얼마나 다양한 반응이 일어나는지 몰라요. 이런 모습들 가운데 우리가 원인을 무엇인가 발견한다는 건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됩니다. 여러분, 오늘 병원 가서 어, 원인이 뭡니다 하면 하나님께 감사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거의 칠십 퍼센트는 알 수 없는데 그나마 알아낸 거잖아요. 저도 이거 알아낸 거거든요. 그러면 알아내고 나니까요, 편해요, 속이. 아, 이제 예측 가능한 거야. 예측 가능한 거. 근데 여기는 이 여인은 자기가 뭔 문제인지를 몰랐던 거예요. 왜 이렇게 갈급한 건지, 야곱의 우물이고 뭔가 인생에 무기력한 건지 이 문제가 뭔지를 몰랐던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딱 지적하는 거예요. 네 남편을 불러오라. 그랬더니 여자가 자기도 모르게 뭐라면 나는 남편이 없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알았죠. 남편이 다섯이나 있고 이번은 여섯 번째 남편이었어요. 근데 예수님이 그를 지적한 것이 아니라 내가 그 말을 하는 의도를 아는 거예요. 네가 왜 남편이 없다고 한 걸 내가 안다. 내가 남편이 없다라고 하는 말이 없, 옳도다. 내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내 남편이 아니다. 이 남편이라고 하는 그 진짜 의미를 예수님께서는 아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짝을 지어주고 평생 배필로 함께하면서 서로를 채워주고 힘이 되는 사람이 돼야 되는데 너는 지금까지 그런 남편을 두지도 못했고 찾지도 못했고 내가 그런 사람이 되어주지도 못하지 않았느냐. 결국은 너도 아내가 아니었고 그 사람도 남편이 아니었다. 그냥 필요를 위해서 그냥 짝지어진 그런 사람은 실제 하나님이 원하는 남편이 아니다. 그러니 너는 남편이 없다는 말이 맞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갈급하면서 뭔가 찾았는데 진짜를 못 찾은 거예요. 그러니까 없다라는 말이 네가 진짜 그렇게 말하는 것이 옳다라고 인정을 해주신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본질을 보는 분입니다. 우리가 어떤 존재인가 하는 부분들을 알고 우리에게 뭐가 필요한지, 우리가 무엇이 문제인지를 알고 진짜 내가 이 부분들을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를 갖다가 나도 무의식적으로 모르게 숨기기 위해서 탁 말했지만 그 숨긴 그 안에 있는 의도까지도 알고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자 이 여자가 속마음을 딱 들킨 거예요. 그런데 그게 시원했어요, 속이.
우리가 들켜서 시원한 거 있잖아요. 애들도 그러더라고요. 엄마한테 숨기고 있다가 나중에 잘못이 들켰는데 몇 대 맞고서 속이 시원해 하더라고요. 우리 저도 애를 키우다 보니까 애 중에 여러 가지 특징이 있는데 하여튼 애 중에 한 명은 뭘 잘못을 하면은 맨 처음에 숨기다가 뭐가 혼나고 나면 갑자기 기분이 좋아져. 이제 해방되었다는 거예요. 이 여인도 아마 해방된 기쁨을 받았을 거예요. 선지자로소이다. 이걸 알아내고, 그리고 거기 뭐라고 막 그러는 게 아니라 내 본심과 내 연약함을 알아내 갖고 딱 하는 거니까, 어? 이분이 내 문제 해결할 수 있는 분 아니야? 내가 뭔가 갈급하고 이 뭔가 답답하고 이게 뭔가 문제인 줄 알았는데, 아, 맞아. 내가 남편이 있었지만 진짜 남편이 있는 게 아니었어 라고 말하는 것들을 딱 말해주자 이, 이 여자가 바로 무엇을 얘기했냐면 이십 절 말씀을 보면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이다. 이 여인이 갑자기 왜 예배를 꺼냈을까요? 이 예배 야곱의 우물이 있는데 이 야곱의 우물 저 멀리 사마리아 성전이 두 개나 있어요. 특별히 사마리아 성전 일이라고 하는 이 그리심산 위에 있는 이 성전은 이 산발랏이라고 하는 사람, 산발랏 삼 세라고 하는 사람이 만들어 놓은 것인데, 이곳은 심지어 예루살렘에 있는 제사장들에서 밀린 사람이 있죠. 이 정파 싸움에서 밀린 사람이 여기 와서 대제사장을 하면서 에스겔의 그 모양대로, 에스겔이 알려주신 모양대로 이 성전을 지은 장소가 나타났어요. 이 발굴을 한 이십 년 동안 이, 그, 그, 이 유대인이 이것을 한 다음에 발굴을 해, 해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밑에 정말 멋있게 지었던 이 사마리아 성전이 있었는데, 물론 유대인들이 와갖고 성전이 두 개일 수는 없다 그래갖고 이 마카비 집안이 와갖고 부셔버렸거든요. 요한 힐카누스라는 사람이 부셨는데 그 뒤로 유대인하고 사마리아하고는 아주 양 원수가 되었어요. 우리, 우리 성전을 부셔버린 사람들. 그래서 예수님 보고서 유대인인 당신이 왜 나한테 물을 달라고 합니까? 아주 맨 처음엔 아주 불, 퉁명스럽게 그것을 말했는데 예수님이 선지자라고 하니까 예배 문제를 딱 꺼낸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가 왜 예배냐? 예배냐. 이 여인이 갈급했던 것이 있었지만 그 갈급했던 것만큼 해결책도 반드시 그는 예배 가운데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예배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이어주는 그 의식이 바로 예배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 이스라엘도 그렇고 사마리아인들도 그렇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예식이었어요. 그 예배를 통해서 제사를 드려갖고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예식, 그 예식, 그래서 제사장이 연결을 해주고 연결해갖고 하나님과 연결되는 이것이 예배였거든요.
그런데 내가 내 문제, 지금 이 갈급함, 이 남편도 없고 내 삶에 대한 이 해결책과 이 <clears throat> 원인 모두를 알아줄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찾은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데 예배 자리로 나가야 되는데 이 사마리아 성전 예배로 나가야 되느냐? 유대인들 너희는 예루살렘이라고 하는데 두 가지 큰 성전이 있고 여기서 예배 드리는 의식들이 틀린데 내가 어디로 나가야 되느냐 하는 부분들을 먼저 물어본 거예요. 유대인이니까 특별히 물어본 거죠. 예배에 대한 문제를 물어본 거예요. 하나님께 나가는 방법. 그때 예수님께서 얘기합니다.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다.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도 말고 예루살렘에도 말고. 아, 이거는 유대인이 들었으면 큰일 날 일입니다. 왜 예배하는 장소가 예루, 예루살렘으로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그 두 개 중요한 게 아니라 아버지께서 예배할 때가 온다. 시간이 중요하다. 시간. 아니 시간이요? 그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것을 아는 것을 예배한다. 유대인이 나은 점도 있어요. 바른 성경을 갖고 있고 바른 말씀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구원이 유대인에게 나는 건 맞는다. 유대인들이 바른 성경을 이해해서 이 사마리아인들 성경을 왜곡해갖고 막 바꿔왔어요. 그리고 사마리아 이 외경을 보면 조금씩 조금씩 바꾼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이, 이걸 보는데 이, 너희들은 구원에 대한 부분들을 벗어나 있는 거 맞다. 그리고 구원이 유대인이 그나마 성경을 잘 유지해 갖고 이 구원이 나온 거지만 예배에 대한 문제는 다르다. 이렇게 하면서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주신 영, 성령님이자 또 우리들에 있는 우리 가운데 오신 성령님, 그 영과 진리의 말씀, 유대인의 나음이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께 주신 그 진리의 말씀을 잘 지킨 거잖아요. 그 말씀과 함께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과 함께 예배해야 되는데 그 예배하는 것들 일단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되는데 그때가 곧 이때라라고 얘기합니다. 예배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실제로 찾으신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예배하는 자가 성령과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예배하여야 된다 라고 하는 것들, 그리고 지금 내가 그런 자세로서 하나님께 예배해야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께서 내 필요한 것들을 채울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자 여, 여자가 이릅니다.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이 진리의 말씀에 대해서, 이 영에 대해서 모든 것을 알려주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바로 그거죠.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셨고, 내가 아버지께로 가야 되는 이유는 내가 보혜사 하나님의 성령을 너에게 보내주기 위함이었다라고 말씀하신 또 요한복음 십사 장에 있는 말씀, 이 말씀처럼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하신 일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예배하는 자로 우리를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진리로서 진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고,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시어서 그 진리를 사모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며 나가는 자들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성령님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영과 진리로 예배할 수 없다는 거예요. 왜? 영과 진리를 주신 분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이 여인은 알았어요. 그런 것들을 주실 메시아가 있을 것이다. 메시아는 헬라어로 얘기하면 그리스도입니다. 그 그리스도가 올 것입니다 라고 했는데 예수님께서 여기서 아주 충격적인 말을 합니다. 내가 그다. 한마디로 뭐예요? 내가 메시아다. 내가 그리스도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부를 때 뭐랍니까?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라고 부르는데 이분이 우리에게 하신 일 중에 이 최초에 알려주신 일이 뭐냐면 그분이 바로 영과 진리로 하나님과 함께 연결하는 예배자로서 우리를 만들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 여인에게는 맨 처음엔 갈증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샘물 이야기를 했고, 그리고 이 여인은 그 샘물 얘기 가운데서 예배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이 예배를 선지자가, 선지, 당신은 선지자이니까 내가 하나님께 가는 예배가 무엇인지를 알려주십시오라고 했더니 예수님께서 그 예배는 영과 진리로 예배를 해야 되는데 그 영과 진리를 주실 분은 바로 메시아, 그분이 나다라고 오늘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은 예배입니다. 그런데 예배의 그 중심의 연결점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다는 걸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어제 주셨던 말씀 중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비결, 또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는 비결은 무엇이라고 말씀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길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바로 예배인데, 이 예배 가운데 가장 큰 요소가 뭡니까? 진리의 말씀을 붙잡는 것이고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되는 것인데, 바로 이 두 개를 모두 또한 예수님께서 주셨습니다. 결국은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예수의 주신 말씀과 완성하신 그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예수님께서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로 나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이 은혜를 붙잡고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우리 일주일의 삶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예배하는 삶으로, 삶의 예배자로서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산제사로서 드려지는 하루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한 시간 한 시간 순간이 될수록 기도하며 나아가는 주의 자녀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수가성 여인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주님, 그 여인의 그 갈증은 우리 이 시대를 사는 갈증과 같은 것 같습니다. 남편이 다섯이나 되고 여섯이나 되고 우리 가진 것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결국은 우리는 갈급합니다. 어찌할 줄을 모릅니다. 그 가장 큰 원인에서는 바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솟아난 그 은혜의 생수가 우리 가운데 없기에 우리가 갈급한 줄 압니다. 하나님, 이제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예배 가운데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길과 진리요 생명 되시고 우리에게 예수의 영으로 우리와 함께 계시는 성령과 그리고 진리, 영과 진리로서 우리가 예배하는 자로서 주님과 동행하는 자로 살기를 원하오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갈급함을 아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성령 하나님 채워주시옵시고 예수 그리스도 인하로 만족하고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과 기쁨을 누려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